안녕하세요. 정선 꽃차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한국의 나폴리라 불리우는 아름다운 장호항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삼척시 근덕면 장호리 계획관리지역 전이고요. 면적은 사백십일 평, 매매가는 평당 이백만 원, 총 팔억 이천이백만 원입니다. 이곳은 펜션 단지로도 유명한 곳이고요. 일 년 내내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곳이어서 펜션으로 운영하기에는 좋은 장소입니다. 도로 윗부분에 위치한 토지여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위에 있는 토지입니다. 이 위쪽 부분부터 석축을 싸서 내리면 토지가 아주 활용 정도가 좋은 곳입니다. 경사지는 좀 있지만요. 토지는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사백십일 평. 이 부분은 도로 부지로 돼 있어서 여기다가 활용할 수 있는, 뭐 건축 행위는 안 되지만 활용할 수 있는, 어, 곳은 많은 곳입니다. 이 주변 전체들이 그 거의 다가 민박집이라든지 펜션으로 운영하는 곳입니다. 여기는 캠핑 할 수 있는 곳, 주차시설, 주차시설. 요 숲 안에도 캠핑시설을 갖고, 음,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곳입니다.
인근에는 관광지도 많아가지고요. 어, 가실 곳도 많지만 바다낚시 등 즐길거리도 많은 곳입니다. 요 해상 케이블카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장호항과 아름다운 바다, 해수욕장, 해상 케이블카가 있는 장호항입니다. 다시 한번 토지의 위치는 이렇게 됐고요. 돼 있고요. 사백십일 평 평당 이백만 원. 여기는 도로 지분, 도로 지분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. 이상으로 삼척시 장호항에 있는 사백십일 평 펜션 부지나 전원주택지를 활용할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이상 정선 꽃아저씨였고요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